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예수님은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준 뒤 군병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관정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옷을 입히고 홀을 들리고 왕관을 씌우듯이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히고 갈대를 들리고 가시관을 머리에 씌웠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문안하듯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며 조롱했습니다.
그들이 정한 예수님의 죄목은 유대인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진짜 왕입니다. 그들은 진짜를 거짓으로 여긴 것입니다. 세상은 진짜가 진짜로 드러날 때 그것을 죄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진짜가 무엇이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진짜가 드러날수록 불편해하며 진짜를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지 않을 때 세상은 우리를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것으로 우리를 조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불편해합니다. 우리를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정한 왕과 우리의 왕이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진짜 왕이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나의 행복과 풍요와 편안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별나다, 배타적이다, 융통성이 없다, 너만 교회 다니냐 라고 말하며 비웃기도 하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아, 맞다. 너 교회 다녀서 이런 거 안 하지? 어, 누구시 교회 다닌다며? 성인군자처럼 살겠네. 마치 홍포를 입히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를 들린 후에 그 앞에 무릎 꿇고 히히덕거리는 조롱을 당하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십자가의 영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는 훌륭한 교인의 모습으로 있다가 세상에서는 완벽한 세상 사람으로 그렇게 나이스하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오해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을 따른다는 건 십자가를 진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건 세상에서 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죄인처럼 비난받고 조롱받는 길입니다. 결국은 죽는 길입니다. 내 욕심이 죽고 내 자아가 죽고 내 자존심이 죽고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이 죽을 때 우리에게는 단 하나만 남을 것입니다. 세상은 죄패라고 부르지만 우리에게는 영광의 고백. 유대인의 왕 예수 그리스도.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고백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의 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남들은 비난하고 조롱하며 십자가의 길을 미련한 죄인의 길이라고 여기지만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이고 영광의 길입니다. 십자가 너머의 부활, 마침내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세상은 무엇이 진짜인지보다 무엇이 나를 채워주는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진짜를 드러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진짜 왕이 누구인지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주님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위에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만이 빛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십자가의 고난과 비난과 조롱 너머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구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